비트코인 삼십오만 불 간다 내년에. 내년에 삼십오만 불이요? 일단 이게 일봉 차트인데 삼십오만 불이면 와, 씨, 여기서 보이지도 않네. 주봉으로 봐봅시다. 삼십오만 불이면 여기거든요? 내년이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여기네. 이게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쯤 되거든요. 여기가 갈 길이 먼데요? 지금부터라도 계속 올라와야 되는데, 이거 여기서 조금이라도 내려갈수록 더 이상해지는데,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, 지금부터라도 계속 열심히 올라가줘야지 내년에 삼십오만 불을 갈까 말까인데요. 여기서 횡보만 나와도 이상해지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, 그러면 십오만 불은 갈 수 있다고 보는데 십오만 불이면은 여기네요. 어, 십오만 불은 이쁘네. 이십오 년 십이월이 이 정도니까 여기는 그냥 뭐 상승장만 계속 나와주면 가능성은 있네. 믿으면 진실이 되고 부정은 거짓이 된다. 그럼 믿는 대로 되면은 왜 하필 삼십오만 불이에요? 그냥 삼천오백만 불 될 거라고 믿으시지? 그럼 지금보다 백 배 더 버실 수 있어요. 제가 꿀팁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부터 삼천오백만 불 외치세요. 삼천오백만 불은 너무 안 될 것 같아요. 부정은 거짓이 되거든요. 믿으면 진실이 됩니다. 양심껏 먹게요. 삼십오만 불은 양심이 있어요? 리플 일봉을 삼각수렴으로 볼 수도 있을까요? 차트 질문하실 때는 차트를 직접 작도해서 보여주는 게 좋거든요. 왜냐면 같은 리플 일봉을 보더라도 어떤 식으로 삼수를 보느냐가 이게 또 달라요. 물론 대충 문맥상 요 범위를 물어보신 거겠지만 이 같은 일봉을 보고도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크게 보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가장 좋은 거는 직접 차트에 작도를 해서 물어보시는 게 좋은데, 그냥 이렇게 물어보신 거겠죠? 요 느낌으로. 삼수 확률이 이게 A, B, C, D, E일 수도 있는 거지만 A, B, C, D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봐야죠. 그러니까 삼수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. 거래량만 중간에 터지지 않으면. 엠제이님이 항상 알려주신 방법으로 매번 익절해오다가 순간의 욕심으로 풀시드 백 배 쳐서 시드 청산됐습니다. 너무 슬픈 하루네요. 근데 시드 날린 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무서운 거는 그게 습관이 되면은 이제 못 고칩니다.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거든요. 그게 습관이 돼요. 안 될 것 같죠. 그거 습관되는 사람 많아요. 계속 꾸준히 잘 하다가 뇌가 도파민에 절어져가지고 재미가 없어. 이제는 수익이 아니라 도파민이 필요해. 그래서 한방 베팅 그리고 날렸어. 물론 멘탈이 터지겠지만 사실상 그거는 본인이 생각하는 것 뿐이고 실제로 뇌에서는 도파민이 나옵니다. 큰 돈을 잃었을 때 자기 파괴 느낌으로다가 약간 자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런 거예요. 본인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한 방에 큰 돈 베팅하면서 느껴지는 그 짜릿짜릿 그 스릴감, 날렸을 때 그 허망함에서 뇌에서 도파민이 나와요. 거기에 중독돼가지고 다음에 또 하게 됩니다. 습관처럼. 그럼 이제 좆되는 거지. 그럼 복구를 못해요. 환생하는 게 답일 수도 있어요. 엠제이엠 영상 중에 원칙은 있는데 가끔 뇌동매매하는 사람들을 위한 영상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홍보해주셔가지고. 시드가 오십만 원이라 삼만 원씩 따도 재미가 없어요. 그럼 그거 저 주세요. 그냥. 저 주면은 재밌어질걸요 갑자기. 제가 이백 잃으면서 느낀 건 무코인 상태도 필요하다라는 거. 모든 상황에 매매를 하려다 보니 잃는 것 같아요. 맞아요. 관망도 포지션이고 실제로 매매를 잘하는 사람들은 진입을 몇 번 안 해요. 기다리는 시간이 더 많고, 고수일수록 내가 여기서 롱 들어가야지라고 기다리다가 이런 놓치는 경험이 되게 많아요. 혹은 반대로 위에서 숏 치려고 기다렸는데 숏 체결이 안 되고 이런 놓친 경험, 아 이거 좀만 체결됐으면 이거 뭐 내 수익으로 먹는 건데, 이렇게 타점을 놓쳐서 아쉬운 경험들이 여러분들 있는지 한번 되돌아 봐보세요. 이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거의 고수에 가깝습니다. 근데 초보들은 이런 경험이 없어요. 왜냐? 여기 내려오면 롱 쳐야지. 올라가네? 어? 시장가 풀 롱 딸깍. 여기 오면 숏 쳐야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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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? 오나? 안 오나? 아, 오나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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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 어? 숏 딸깍. 그냥 기다리지 않아요. 초보들은 성급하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. 기다리다가 타점을 놓친 경험이 있는지, 그게 많을수록 거의 고수에 가깝습니다. 물론 많다고 해서 무조건 다 고수라는 말은 아니지만, 모니터는 지금 모니터가 두 개긴 한데 두 개 쓰는 이유가 방송 때문에 두 개를 쓰고요. 원래는 하나만 써요. 이게 삼십팔 인치인가? 그 엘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인가? 아, 큰 거 하나 씁니다. 좀 모니터를 여러 개 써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요. 모니터 한 개면 충분한데, 모니터 하나에 어차피 차트 여러 개 켤 수 있고, 심지어 차트를 여러 개 켠다고 해서 내가 뭐 눈깔이 두 개밖에 없는데 여섯 개를 어떻게 동시에 다 봐. 심지어 눈깔이 두 개라고 해서 차트 두 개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이거 하나 봤다가 그 다음에 눈깔 오-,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거 보고, 그 다음에 눈깔 밑으로 내린 다음에 요거 보고, 이게 하나하나 하나 보는 건데, 모니터가 두 개 있어봤자 어차피 한쪽 모니터 보고 다른 모니터 볼 거잖아. 보는 그 사이에 그냥 창 하나 새로 키던가, 이 창 돌려보는 거랑 뭐가 달라? 모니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거랑 뭐가 달라? 그냥 저는 겉멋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니터는 큰 거 하나가 딱인 것 같다. 덕분에 엄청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제가 더 감사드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더 감사합니다. 비트 어디까지 내려간다고 보시나요? 또 세 번째 질문 나오네. 아니 도대체 왜 그런 걸 궁금해하지? 비트가 뭐 지금 제가 칠십 케이까지 내려간다고 말하면 뭐 어쩔 건데요? 돈 버실 수 있어요? 못 벌어요. 칠십 케이 간다고 숏 올라갔어. 청산. 그리고 내려갔어. 내 말 맞잖아. 칠십 케이 왔잖아. 근데 숏 쳐봤자 여기서 청산당하면 돈 못 번다니까요. 뭐 알아도 돈 못 버는 거에 왜 자꾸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지 모르겠어요. 하루에 트레이딩을 몇 시간 정도 하시나요? 저는 아직 초보자라 차트를 여덟 시간을 봐서 일상에 지장이 있거든요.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를 때는 차트 오래 보는 거 좋아요. 차트를 계속 보고 있는 것도 좋은데 그 기간이 근데 어느 정도 끝나야지 자기 원칙이 성립이 되면은 차트를 계속 볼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지금 방송 때문에 <laughs> 계속 차트를 켜두고 보고 있는 거지 실제로 매매할 때 차트를 계속 볼 일이 없거든요. 만약에 지금처럼 진입을 했으면 저는 그냥 끄고 자러 가요. 어차피 손절이든 익절이든 미리 주문을 걸어놨고 이 저점 깨지는 곳에다 알람을 걸어놨기 때문에 이 알람 울리면 그때만 보면 되거든요. 알람 울리기 전까지는 그냥 할 일 하거나 밤이면 자러 가거나 그럽니다. 지금은 방송 때문에 계속 보고 있는 거지 이거 지금 볼 필요가 없, 없는 거 아시잖아요. 뭐 본다고 달라질 거 없거든요. 어차피 올라가면 손절, 내려가면 익절. 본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는데 볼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트레이딩을 몇 시간 하냐는 질문도 이게 질문 자체가 저는 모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타점이 나오면 매매를 하고 안 나오면 안 하고 알람 걸어두고, 그냥 이렇게 사거리에서 자동차가 있을 때 이 자동차가 뭐 어디로 갈지 저는 모르겠어요. 얘 최종 목적지는 몰라요. 근데 갑자기 얘가 좌회전 깜빡이를 키면서 멈춰 있어. 그럼 적어도 여기까지는 좌회전을 하겠구나. 요 구간에 먹는 거예요, 저는. 그냥 좌회전 해가지고 뭐 어디까지 갈지 좀 몰라요. 좌회전했다가 다시 유턴할 수도 있는 거고.
좌회전 깜빡이 켜두고 우회전하면 그냥 손절하면 되는 거고. 선생님들 엠제이엔디 영상 정주행하시면 지금 하신 질문들 구할은 다 있는 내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 대신에 답변을 해주셔가지고. 손실 크게 입으면 멘탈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? 칠월 달부터 수익 쌓은 거 연말에 다 잃고 마이너스입니다. 너무 고통스럽네요. 멘탈 관리를 뭐 한다고 해서 그게 되나요? 그냥 다시 하는 거죠 뭐. 그 옛날 유명했던 김연아 인터뷰 느낌으로다가 무슨 생각하냐고 물어봤을 때 그냥 무슨 생각을 해 그냥 하는 거지. 약간 그 느낌으로. 손실 크게 입었다고 뭐 멘탈 관리를 뭘 해요. 그냥 다시 하는 거지. 시간이 약입니다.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고통스러웠던 순간들이 뭐가 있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아니 안 떠오를걸요 잘? 그렇다고 해서 지금까지 살면서 고통이 한 번도 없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왜 갑자기 떠오르지 않냐? 그만큼 딱히 지나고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날 정도로 그냥 사소한 일들이었다. 그런 순간이 될 겁니다. 지금 고통스러운 순간도.